SD 태권브이 피규어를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머리를 만들고 있는데요. 에폭시 퍼티로 제작을 했습니다. 거친 표면을 사포로 갈아내주고 있습니다. 에폭시 퍼티를 조금씩 덧붙인 후에 모양을 다듬어가면서 형태를 잡아줍니다. 태권브이 머리 쪽에 있는 둥근 모양의 디테일을 추가해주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형태를 만들어주면 에폭시 퍼티가 굳기를 기다립니다. 퍼티가 다 굳으면 사포로 표면 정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머리 조형을 끝냈습니다. 여기다가 도색을 바로 하는 게 아니라 복제를 했습니다. 태권브이 헤드를 복제하는 영상은 따로 올려놨습니다. 원형은 그대로 두고 복제품에 도색을 하는 거죠. 먼저 에나멜 신너로 묽게 희석한 에나멜 무광 블랙을 먹선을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칠해줍니다. 그리고 에나멜 신너를 면봉에 묻혀서 지워줍니다. 이렇게 하면 경계선이 명확해져서 도색을 할 때 편리합니다. 에나멜 무광 옐로우로 눈과 턱 부분을 도색해줍니다. 귀 부분도 도색을 해줍니다. 에나멜 무광 레드를 칠해줍니다. 삐져나가지 않도록 조심해서 칠해줍니다. 평평하고 넓은 부분을 칠할 때는 평붓을 사용하면 작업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에나멜 메탈릭 그레이를 칠해줍니다. 먼저 도색한 부분을 침범하지 않도록 조심해서 칠해줍니다. 에나멜 무광 블랙을 칠해줍니다. 샤프심을 갈아서 뾰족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색과 색의 경계선 부분을 칠해줍니다. 색이 조금 삐져나간 부분을 커버해주고 경계가 선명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샤프는 도료가 아니기 때문에 정착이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슈퍼클리어를 뿌려서 정착을 시켜줘야 합니다. 얼굴 도색이 완료됐습니다. 이제 도색을 위해 꽂아두었던 나무 막대를 제거하고 에폭시 퍼티를 채워 넣어줍니다. 확실하게 채워 넣어주어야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만들어 두었던 몸통과 결합을 합니다. 정확한 위치에 올 수 있도록 각도를 조정해줍니다. 에폭시 퍼티가 굳을 때까지 하루 정도 기다립니다. 완성되었습니다. SD 버전 태권브이 피규어입니다. 얼굴 도색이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베이스를 씌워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백 원짜리 동전과 크기를 비교해봤습니다. 숨겨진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Seal Stamp입니다. 이렇게 Seal Stamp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